아, 뉴비 이거 눌러, 이거.
에, 뭐예요?
눌러, 이거.
뭐 누르는 거야? 이거? 이거? 눌러야 돼?
아, 그 반대편으로 가야 돼.
어, 너무 <laughs>
뭐해? <laughs> 진짜. 뭐 하냐고. 아, 보자, 임무. 고롱이 거. 아, 임무 다 다르네, 아주 그냥.
<laughs>
<laughs> 고롱이 거 먼저 하자.
음.
예.
흐느끼는 유령.
와.
이제 임무 조금 맵이 좀 커진다.
아, 진짜? 원래 쬐깐했어?
제일 쬐깐한 맵이었어, 방금.
어, 그래?
아, 이건 좀 크겠네.
오늘은 뭔 맥주예요?
오늘은 슬레이어 스타우트.
슬레이어 스타우트.
그 곡괭이의 강공격 그 속도를 빨리 채워줘요. 하나, 하나, 둘, 셋, 짠.
아,
꾸적, 꾸적, 꾸적.
어, 곡괭이 그림이네. 야, 아니, 저 로봇 되게 아티스트 쩔어.
예? 아, 야, 맛있었다.
아티스트야. 저거 개잘 그려.
아, 좋아, 좋아.
뭐.
갑시다.
<laughs>
락앤스톤.
야, 겁나 술 마시고 취해갖고 <laughs> 시끄럽게.
나 그니까 취한 아저씨들 같아.
그니까.
이거 나중에 고농도 산소 지형 나오면 진짜 재밌는데.
맞아.
아, 진짜요?
거의 목소리가 얇아져가지고.
선수지요?
목소리가 원래 Rock and Stone 이거잖아.
아, 헬륨 가스.
근데 가면은 Rock and Stone!
어, 어.
Rock and Stone! 막 이래.
개 귀엽겠네.
오,
겁나 귀여워.
미쳤네, 진짜.
엄청
너 왜 자꾸
이름이
목소리.
이렇게
크리스티안 건가? 왜? 뭐다?
뭐야, 얘. 아, 죽었어?
뭐야, 왜 이래?
뭐야, 왜 시체가 있는 거야?
아, 그것 때문에 죽었구나.
아, 우리 저거 오는 것 때문에? 얘 뭐 이렇게 풀이 많아?
어,
오, 뭐야, 이 자바치.
어, 그거 있는데?
어.
어, 뭐예요? 깜짝이야!
여기 멀리 없다.
어, 진짜?
직접 와서 다 해야 돼.
헐. 몰리 왜 휴가 갔어?
그냥 자원 꾸준히 모으고 엔지니어는 그거 해주세요. 그 포탑 같은 거 기지 주변에 설치해 주시면 돼요.
어,
알겠어요. 오.
추측이 요청했고.
이거
네.
포탑이 여기 주변에만 있구나. 어, 뭐 오는 소리 난다 또.
그 포탑 거기 애들 오는 거 좀 처리 좀 하고 있어봐. 야, 고롱아, 여기 에본에 있는데 왜 안 캐고 있었니?
어디 어떻게 생긴 건데?
아,
어떻게 생긴 건지 몰라. 아, 이거야?
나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에버넛 다 먹었어요.
네. 에본은 다 먹었대.
진짜? 난 구경도 못했네.
다음 기회에.
다음에 구경하면
아까 전판에 먹은 게 에버넛인데?
전판에 뭘 먹었지 내가?
아유, 진짜, 씨.
아, 이거?
아, 진짜.
이거야? 이거야?
아, 이거 초록색 말고
킹받네.
이거 스킬 아니야?
그
곡괭이 3번 해가지고 벗긴 거 있잖아.
알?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알 말고.
거미들 뚝배기 때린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 거미, 아니에요. 이게 저거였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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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운석 떨어진대.
여기, 여기.
뭐야, 뭐야. 아!
오!
뭐야, 씨, 이거 뭐야. 새로 생겼네?
어, 뭐야, 이 새로운 이벤트가 생겼어.
이거 뭐 이상한 거 있어.
오, 뭐야?
저거, 저거.
이거 보면은 여기 이거 해야 되거든?
오, 그라인드 누르기?
아니, 아니, 아니. 여기 보면은 커넥터 여기 있어. 배관로 걸쳐져 있거든? 여기 따라다니면서, 이거 하면 돼.
아, 어어어. 이게, 아, 길게 누르기. 아.
그거 해야 돼, 해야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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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것도 해줘, 고롱아.
와.
여기 만들었어.
아, 나 여기 만들고 있어.
오케이, 하고.
개 잘해.
나이스.
칭찬 더블 해주기. <laughs> 칭찬 맛있어.
개웃기네.
<laughs>
고롱아?
야? 왜?
여기 플랫폼 좀 만들어줘.
어? 뭐?
플랫폼.
어, 잠깐, 잠깐, 잠깐. 갈게, 갈게, 갈게. 어디 있어? 플랫폼 어디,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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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꺼지라고! <laughs> 꺼져!
뭐야, 이건 또.
운석 캐고 있어요.
엥? 아씨, 왜 안 닿냐.
어, 뭐지?
여기다 플랫폼 좀 내 바닥에다 만들어.
뭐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깜짝이야, 뒤거미.
<laughs> 보호막 줘?
어, 아니, 아니, 살려줘.
어딨어, 너?
나 여기, 여기. 괜찮아, 괜찮아. 아, 안 괜찮아.
어딨어, 너?
아, 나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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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아, <laughs> 거미, 거미, 거미. 아, 내 로봇 탄이 없었네. 열심히 다 써갖고.
그것도 중요해. 탄 태어나야 돼. 보호 불러놓을게.
아, 우리, 어,
네. 맨 밑에 있어요.
네, 네.
잠깐만요.
내가 저 배수로 저거 하고 어, 뭐야, 이거.
하고 있어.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내가 담을게. 뭐야, 이거 징그러워.
산뿌리 같이 생긴 거.
뭐야, 징그러워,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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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떨어졌네.
야, 나도 징그러운 거 구경할래.
여기 봐봐, 봐봐, 이거 봐. 으.
아, 치워.
<laughs> 뭐야?
뭐지?
<laughs> 아, 너무 징그러워.
본다며. 아, 이거 불탄다.
하나 더
이거 빨리 가야 돼.
아, 진짜?
내 손이 불타.
어.
아!
<laughs>
아, 내 손.
<laughs>
아, 너무 뜨거워. 어우.
포기해. 아.
야, 뉴비 이거 눌러, 이거.
에, 뭐예요?
눌러, 이거.
뭐 누르는 거야? 이거? 이거? 눌러야 돼?
아, 그 반대편으로 가야 돼.
어, 너 어디 가냐?
뭐해? <laughs> 진짜. 뭐 하냐고.
야, 나
온다. 애들 온다.
이끼 눌렀더니.
<laughs>
<laughs> 어떡해.
애들 온다.
나이스.
이제 부서질 거야.
어어어.
중간중간에 계속 고장 나거든. 그거 계속 수리하러 가면 돼.
저 수축이?
어, 이 배관로가 고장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한 명씩 맡자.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이거 꺼져!
너 요거 맡아, 고롱.
아, 나 그라인더 타고 가다가.
너 3번 맡아.
아,
나 2번 맡을게.
3번이 뭐예요?
아, 네가 2번 할 거야? 내가 3번 할게.
나 번호가 뭔지 몰라.
거기가 2번이야.
아, 여기가 2번이야?
수리.
어우, 그새 고장이 났어.
소리? 잠깐만. 어? 뭐지? 어?
막
소리 뭐지?
2키 누르면 돼.
어?
그 고장 난 곳을 가야 돼요.
아, 잠깐. 아, 이게 완전 딱 붙어야 되네. 아, 나 어디야?
뭐 하냐고.
<laughs> 돌겠다, 진짜.
<laughs> 이거 자꾸 타는 거야?
<laughs>
아, 어디?
네, 제가 고쳤어요. 1 번만 고치면 돼요.
어, 하고 있어. 아, 나 또 터졌네.
어, 대관로가 막혔어요.
수리, 수리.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있구나. 아, 여기 막, 뭐 이렇게 나오네.
삐죽삐죽 나오는 게.
어,
됐다, 됐다.
좋아, 좋아. 나이스. 보냅시다.
자, 고롱아, 고롱아. 눌러, 눌러.
어?
뉴비 누르세요.
이거 눌러? 아, 나 이번에 앞에 가서 잘 눌렀어.
그래. <laughs>
<laughs>
간다!
간다, 간다.
출발한다!
너나 이거 우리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중에 와.
아, 나중에 와? 얘네 뭐, 얘 사람 녹겠는데, 이거? 어, 뭐야, 이거?
폭탄!
네. 나이스. 와우.
어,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됐다.
아, 스무트, 스무스.
야, 이거 얘 샷건 든 거 같아. 아무리 봐도 이거 쏘는 게.
샷건이야, 그거.
어, 그래?
어. Dropport 저쪽이다. 가자. 이거 타면 돼.
아, 오케이.
금방이다.
고롱.
아, 나 또 이상한 거 탔어. <laughs> 뒤에 거미 간다, 뒤에 거미.
아, 자기 아파.
아유, 쏘리.
아, 잠깐만.
오케이, 갑시다.
나이스. 갑시다.
아, 스무트, 드무트.
아, 못하는 줄 알았네.
<laughs>
<laughs>
아이, 재밌네, 오랜만이니까.
<laughs>
이제 좀 감이 잡히십니까?
안 잡혀?
아니, 그냥 시키는 것만 하면은 괜찮은데 혼자서 하라고 하면은
아직 뭔지 모르겠지.
뭔지 몰라 할 거야, 분명.
음.
아니야, 괜찮아. 잘하고 있어.
아주, 아주 수행 능력이 좋구만.
열심히.